안녕하세요. 실시간 게임 찬늘입니다. 급하게 급하게 편집 중이네요. 죄송합니다. 시작할게요. 응? 당연히 했지. 내일 바로 검사인데. 응? 야, 지금이라도 빨리 해. 지금 안 해오는 사람 다 깜지시키고 두 배로 내준다 하셨어. 무슨 소리야? 보여주긴 뭘 보여줘. 서술형 문제라서 베끼면 다 들켜. 너가 잘 생각해서 써봐. 아니, 애초에 문제가 자기 생각 쓰는 거고 서술형인데 어떻게 보여줘? 너가 잘 생각해봐. 문제 보기는 했어? 일단 문제집 좀 펼치고 좀 봐. 야, 나도 힘, 나도 푸는 거 귀찮고 싫었어. 너무 풀기 싫은 줄 알아? 내가 힘들게 푼 걸 너 몇 번 만에 베껴 쓰라는 거잖아. 네가 알아서 풀라고. 집착 좀 그만하고. 더 어이없는 건 나니까 이럴 시간에 빨리 숙제나 하러 가. 난 네가 뭘 하든 절대 안 보여줄 거야. 엉, 제발 나가. 감정이 안녕. 나 그냥 소통 중이었어. 넌 뭐해? 음, 잘 모르겠네. 나도 심심하다. <laughs> 엉, 나도 심심해. 뭐 어떻게 해달란 거지? 응? 갑자기 저격을 한다고? 무슨 소리야 이게? 그리고 내가 언제 네 말을 무시했는데? 아니, 나도 뭐 할 게 없는데 심심하다는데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? 뭔 말을 원하는데 너가? 내가 속마음을 읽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너가 뭔 말을 원하는지 내가 어떻게 아는데? 갑자기 저격이라니 어이없다. 너무, 너무 길어. 너무 길은 것 같아. 야, 진짜 적당히 해라. 반박하자 그냥. 말도 안 되는 걸 그렇게 억지로 억지로 나 껴내리려고 하는 거 봐. 진짜 웃기고 어이없다 너.
네, 알아서 하세요. 아, 진짜 왜 저러지? 저격 하든지 말든지. 어이없어. 네? 아, 진짜 저격 빨리도 했네. 아, 그 백 퍼센트 사실 아니에요. 맞는 정성을 봐서라도 봐줘야겠네. 네, 감사합니다. 후, 사실이 아니니까 어색하겠죠. 저거 다 허위 저격합니다. 안 봐도 비디오긴 했는데 역시나 말도 안 되는 얘기 저격을 하네. 혹시나 못 믿는 분들 계시면 앞에 보고 와주세요. 맞춤법이나 잘 지키시고요. 누가 봐도 허위 사실인데요. 제가 그쪽 집에 찾아갔다고요? 아니, 애초에 님이 자수에 캐나다 산다고 적어놨는데 제가 몇십 분 만에 한국에서 캐나다를 어떻게 가나요? 생각 좀 하고 영상 올리세요. 갑자기 저 천원결제를 만드시네요. 아니, 제 말이요. 검정님, 말 좀 해보세요. 사과 억지로 하는 거 티내지 마시고요. 그냥 차단할게요. 그리고 한 번 더 그러시면 저 저격 올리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아, 여러분 이제 진짜 실시간 꺼볼게요. 시험 끝나면 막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너무, 너무 짧아서 죄송해요. 천마 천마 천마.